뭉크는 평생을 독신으로 고독한 삶을 살았습니다. 뭉크에게는 세 명의 연인이 있었지만 상처만 남기고 끝난 씁쓸한 사랑이었습니다. 첫사랑 밀리는 세 살 연상의 유부녀였고, 두 번째 연인 다그니는 짝사랑이었습니다. 세 번째 연인 툴라는 약혼까지 한 사이였지만 뭉크의 소극적인 태도로 인해 결혼까지 다다르지는 못했습니다. 뭉크가 결혼을 꺼린 이유는 자신의 유전병이 컸던 것으로 기록됩니다. 엄마와 누나가 결핵으로 죽고 자신과 여동생이 평생 정신질환에 시달렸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이유로 결혼을 재촉하는 툴라를 피해 다녔습니다. 툴라가 결국에는 자살자작극을 벌였는데 총기가 잘못 발사돼서 뭉크는 왼손 중지를 잃게 되고 왼손 컴플렉스가 생겼습니다. 툴라가 삼 주 만에 다른 사람과 결혼하게 되자 여성에 대한 분노가 커지게 됩니다. 이런 감정들은 여러 그림에 묘사됐습니다. 툴라 라르센과 함께 있는 자화상은 한 화폭에 담기는 것조차 부정하고 싶어서 자신과 툴라 사이를 톱으로 잘라냈고 반쪽이 잘려진 상태로 뭉크 미술관에 전시되고 있습니다. 툴라를 프랑스 혁명가 장폴 마라를 암살한 샤를로트 꼬르데에 빗대서 마라의 죽음이라는 작품을 남겼습니다. 암살당한 마라처럼 침대에 누운 뭉크는 오른손에 피를 흘리고 있습니다. 뭉크는 나는 내 그림들 외에는 자식이 없다 는 말을 남깁니다.